안녕하십니까. 사주를 논리적으로 풀 수 있는 강의 정유역학 정유 정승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운세풀이, 그 해에 자기가 지금 올해 몇 살이다. 그러면 그 몇 살 된 그 해에 올해 운이 어쩌겠는가, 이것을 감적으로 그냥 느끼는 거, 자기 스스로 이제 해볼 수 있는 간단한 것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제 사주의 운세를 제대로 푸는 건 사주를 전체를 봐야 되겠죠. 제대로 쫙 풀어서 이제 디테일하게 이제 풀어야 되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그냥 역학을 몰라도 어 간단하게 이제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것입니다. 운세풀의 음력 생일 기준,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 그냥 우리 나이 기준이에요. 그냥 그 만 나이가 아니고, 올해 뭐 만으로 오십인데 올해 오십일 세다 그러면, 예를 들어 소띠 같은 경우는 육십, 올해 이제 육십이니까 육십 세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분이 나이가 이제 올해 오십일 세예요. 생일은 십일월 오십일 세, 생일은 십일월 십이일인 분에 대해서 올해 운이 대강 어쩌겠는가 한번 보게요. 어, 보자고요. 맨 처음에 이제 여기 밑에 이제 숫자를 채워 넣어가는 것인데, 연월일, 연월일을 더해서 칠, 이쪽도 연월일 더해서 사. 연월일 첫 번째 이제 뽑는 게 이 숫자고요. 그 다음에 연월을 더해서, 연월을 더해서, 연월을 더해서 이쪽은 육, 이쪽은 일, 일 플러스 이니까 이, 이렇게요. 그 다음 숫자는 연일을 더해서 연과 일, 연과 일을 더해서 하는 거예요. 오, 일, 육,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숫자가 이제 나왔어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숫자가 나왔어요. 이 상황에서 이 두 숫자를 그냥 빼기를 하는 거예요. 빼기. 빼기를 하면은 칠 마이너스 사는 삼이죠? 육 마이너스 이는 사죠? 어, 육 마이너스 삼은 삼이죠. 여기에서 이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가 아, 사고 여기가 칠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사에서 칠을 빼면 삼이잖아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필요 없어요. 그냥 이 삼으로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가 칠이고 여가 구다. 그럼 마이너스 여가 이지 않습니까? 마이너스 필요 없고 이자나 이라는 숫자만 이제 사용하는 겁니다. 자, 아, 이렇게 해서 나온 숫자를 가지고 이제 세 개를 더해요. 이제 어, 연월일 연월 월일 나온 세 개 숫자를 더하면 이제 십이 됩니다. 십을 십으로 다시 나눠야 돼요. 왜 십이라는 절대 수치가 나오냐 그러면은 숫자는 일부터 십, 십이 있기 때문에 십 이꼬로 제로로 보시면 돼요. 십 이꼬로 나누니까는 이게 십인데 또 세 개 더해서 십인데 십 나누니까 제로가 되네요. 이퀄 십이 되겠죠. 이렇게 절대 수치를 뽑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사십육 세 되신 분이 생일이 이제 영구월이다. 아, 가정해 보게요. 날짜는 이제 이십팔 일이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연월일을 다 더하면은 여기는 사, 이, 육이고, 여기 다 더하면은, 오, 숫자를 너무 많이 써버려가지고 이제 산수를 해야 되는데 수학을 해야 되네. 에, 육, 십오에다 팔 더하면 이십삼이죠? 이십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연월, 연월을 해가는데, 연월 사에서 제로면은 여기는 사죠? 육에서 구니까 여기는 십오죠? 이렇게 되겠죠? 연일, 어, 육하고 이제 팔하고 더해야 되겠죠? 육하고 팔하고 더하냐 그러면은 이제 십사가 되겠죠? 이제 십사. 여기는 사하고 이하고 더하면 사하고 이하고 연하고 일하고 더하면 여기는 육이 되겠습니다. 사하고 이하고 육, 육. 이렇게 수치가 나왔어요. 이제 사십육 세 되신 분이에요. 육 마이너스 십삼은 여기는 십칠이 나오고, 이십삼은 십칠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사 더하기 사 빼기 십오는 여기는 십일이 나오겠죠. 십사 빼기 육은 여기는 이제 팔이 나오겠죠. 어차피 십 제하니까 십은 필요 없고, 그럼 여기는 이제 다 더해서 십육이 나오겠죠. 나누기 십을 하냐 그러면 육이 되겠죠. 아, 아까 이제 좀, 저기, <clears throat> 엑서사이즈로 해놓은 오십일 세 되신 분은 수치가 여기 나왔고, 아까 사십칠 세 되셨는가요? 그 사람은 육이 나왔던가요? 뭐 육이 나왔던가 칠이 나왔던가 모르겠다. 아무튼 이렇게 어떤 수치가 나왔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기의 절대 수치를 뽑았죠. 밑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아까 내가 역서 우기에서 이렇게 쭉 설명했던 내용에 대해 그런 부분들이 이걸, 이걸 다 이제 글로 풀어놓은 것인데, 에, 아까 그 내용이니까 읽어 보시면은 이제 그 내용이에요. 아무것도 아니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고, 자, 여기서 아까 제로가 나오고 육이 나왔단 말입니다. 아까 제로가 나온 분은 십이죠. 미래를 기다리기 위해 남에게 의탁해야 시련을 감내. 이 얘기는 이제 직장이 실직한달지 특별히 자기가 어떤 일이 지금 안 풀어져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은 어, 외부 활동성은 좀 약해지면서 어, 자기가 뭐 샷다면을 한달지, 어, 그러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 시련의 감내의 시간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까 육이 나온 그 분은 이제 조상이 돕거나 해 먼저 산소에 들려 인사해라. 이거 이제 방편을 적어놨는데 <clears throat> 이 경우는 이런 게 나오면은 이제 그 무속하신 분들한테 가면은 뭐 구슬해야 됩니다. 뭐 또 이 절에 천도질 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천도제를 한달지 어떤 구슬 한, 진호기 구슬 한달지 그런 부분들이 뭐 돈이 많이 들어가고 어쩌고 하니까는 뭐 그 못됐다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학문적으로 할지 영적으로 깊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건 절대 그 나쁜 일이 아니에요. 예? 어, 그만큼의 이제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반 분들이 뭐 그걸 복잡하니까 조상이 돕거나 해를 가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이제 사, 먼저 이제 그런, 그런 해냐 그러면 산소에 들려 인사해라. 산소에 갈 때 그냥 동네 거기 앞에서 막걸리 한 병 하고 뭐 삼색 나물 삼색 과일 뭐 이렇게 뭐 얘기를 하는데, 그냥 세 가지 과일 하나하고 육포 하나하고 뭐 과자 하나하고 세 가지잖아요. 이렇게 갖고 가서 인사나 드리고, 어, 아이고 저 영철이 왔습니다 하면서 이제 하고 오세요. 그러면은 이제 돕거나 해, 그러니까 돕거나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하나 그 쾌상이 나올 때 뭐 일부터 어차피 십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 숫자가 일부터 십까지 있어요.
자, 일 번 권위 승진 직장 이동수. 권위 승진 직장 이동수. 이 수치의 수치들이 뭐 그 주역회상들하고 어, 영동수를 격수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다 이렇게 복합해서 나와서 딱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냥 막 간단하지만 사실은 복잡한 이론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그러려니 하고 재미로 보세요. 자기가 한번 재미로 풀어보세요. 예? 권위 승진 직장 이동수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사수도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이별을 하거나 이 번 이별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이별을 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 이별을 하거나 이별을 해버려. 그, 그 쓸데없는 머심에 땡겨불고 어, 새로운 사람이랑 이렇게 세시하고 잘 지내면 돼요. 어, 그런 얘기고, 어, 발전 도상에 있으니 삼 번 발전 도상에 있으나 건강을 조심해라. 아, 한참 발전하는 기운이었고 뻗쳐나가는데 건강 생각 안 하고 뒤도 안 돌아보고 앞으로만 가버리면은 건강 망칠 수 있으니까 건강 생각하면서 해라 이거예요. 사 번 쾌상이 나왔다면은 새롭게 출발하여 얻을 수 있, 하여 얻을 수 있다. 이게 새롭게 출발하여 얻을 수 있다. 이것은 이렇게 자기 현재 하는 일을 딱 끊어내고 다른 일을 해야 돼. 다른 일을. 에? 아니면은 똑같은 일을 쭉 해오더라도 지금 이 상황까지 뭐 복잡해. 그럼 여기서 딱 정산치고, 아, 여기서 지금 그래 백 원 손에 났어. 끝! 그러면 다시 갈, 이, 똑같은 일에도 다시 새로운 어떤 정산을 하고 어떤 어, 공사가 뭐 있다 이거야. 그러면은 이 A를 하고 있는데 여기 손에 나더라도 쫙 정리해버리고, 그리고 이제 B를 똑같은 뭐 다른 현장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어, 잘 이것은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이것은 이것은 간단하게 적어놨는데 사주를 전체 쫙 보고 풀면서 디테일하게 짝짝짝짝 해가는 것이 맞겠죠. 그러나 이제 이건 아, 이런 기분상으로만 이제 느끼시라 이거예요. 어, 이거 이런 부분은 오 번 명예, 쟁취, 투자는 크게 하지 말라. 손재수. 이제 공직생활 한다 할지 뭐 한다고 하면 이건 부정행위 하면 안 돼요. 이거 어, 이렇게 하다 나오냐 그러면 그러니까 다 알아들을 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육 번 아까 조상이 돕거나 해를 먼, 해 먼저 산소 들려 인사해라 얘기했죠. 칠 번 귀인의 도움, 승진, 남편 부인 가는 곳이 모두 다 길하다 이 말이에요. 예? 어, 칠 번 팔 번이 좋아요. 일 번도 좋고, 어, 그리고 이제 저 주로 지금 짝수들이 안 좋은데, 에, 뭐 그것까지 알 필요 없고 이렇게 그냥 보시면 돼요. 뭐. 귀인의 도움으로 승진하고 남편 부인 가는 곳마다 길하다 이렇게 그가 나오고요. 음, 그리고 팔 번 문서운 계약한건 대박 가능. 나간 돈이 들어온다. 아주 띵화예요. 요건 이제 팔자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도 파, 빠를 해가지고 좋아하잖아요. 어. 구 번 큰 제목이다. 때를 기다려야 한다. 손재 음해 조심할 것. 음해 특히 거의 어, 자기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이제 음, 나름대로 이제 큰 사이즈가 있는 사람인데 어떤 일을 해 가려는데 뭐 정치 같은 거 그거 마찬가지죠. 어 근데 남들에서 그냥 남들이 자기를 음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특히 에, 일을 하는데 조심해야 해야 된다고요. 이제 일을 크게 해 나갈 수가 있는데 그 때를 기다려 좀 때를 기다려야 돼요. 이 해는 이 사람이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치지만 이 해는 그런다 이 말이에요. 조심할 것. 십 번 미래를 기다리기 위해 남에게 의탁해야 실현 감내. 아까 그 설명했었죠. 이런 괘상들이 있습니다. 아? 자, 이런 괘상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서른 아니 스물아홉 살이라고 칠게요. 그냥 스물아홉 살 먹은 애가 십일월 어, 오일이라 치고 어, 십일 아니, 아니 십일월 십이월이라 십이월. 다시 스물아홉 살 먹은 사람이 십이월 달 공일일 날 태어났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 수학 때 보니까 숫자 줄여본 거예요. 그냥 이십구 살 먹은, 올해 이십구 살 먹었다 치고, 자, 연월일이 세 개 더하면 삼이고 여기는 세 개 더하냐고는 구일 이고 어, 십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 여, 나이하고 월을 더하냐 그러면은 여기도 삼이고 여기는 나이하고 월을 더하면 십일이고 여기는 일하고 어, 일하고 이제 어, 월하고 더하냐 그러면 연하고 더하냐 그러면 이고 이 연하고 일하고 더하면 여기는 십이에요. 어. 그럼 여기는 십오죠? 여기는 십일, 아니 십일, 아니 십오가 아니다. 이거 마이너스인데 잘못했어요. 어, 십이 마이너스 삼은 이게 구죠? 어, 십일 마이너스 삼은 이것은 팔이죠? 맞죠? 이 마이너스 십은 이것도 팔이죠? 다 더하냐 그러면 뭐요? 팔이 십육에다가 플러스 구를 하면 이십오네. 그러면은 다 지하려면 오가 남죠? 이십구 세 되신 십이월 일일생인 분이 오가 남았어요. 오가. 그럼 이거 보게요. 이거예요. 저.
어, 명예를 쟁취하고 투자는 크게 하지 말라. 손재수가 난다. 그러면 이십다섯 살 먹은 사람이 무슨 명예, 투자를 크게 하지 말라. 손재수가 난다. 이것은 무슨 스물아홉 살 먹은 사람이 투자를 크게 할 리는 없겠죠. 어, 명예를 쟁취한다. 이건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시험 합격이랄지, 뭐, 승진이랄지, 뭐, 취업이랄지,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어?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나이에 따라서 자기 상황에 따라서 맞춰서 딱 저걸 이해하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은 에이입니다. 고맙습니다. 모두 건승하십시오.